뭐가 어떻게 된 거야? 침착하자, 침착해.
호랑이띠 남자를 찾아서 하룻밤을 보내. 안 그럼 죽어.
할 수 있어. 어차피 죽으면 썩어 없어진 몸뚱아리 뭐가 중요해. 그게 뭐라고. 그래. 몸을 아끼지 말고 돈을 아끼라 그랬어. 어차피 사랑할 것도 아니고 사랑해서도 안 되고 다신 볼 일 없어. 그래.
이야, 이게 몇 년 만이야?
선배 오셨어요. 선배 죄송해요. 잘 지내셨어요?
어,
선배 86년생 맞죠? 호랑이.
어, 호랑이띠 맞아.
저랑 한 번만 잡시다! 하루면 돼요. 깔끔하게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보늬야? 신보늬!
아. <laughs> 선배 저 한 잔만 마시고 얘기할게요.
무슨 얘긴데 그렇게 뜸을 들여? 긴장되게.
저기요. 선배세요? 저기요. 아, 뭐야 이거.
아니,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선배, 저 한 잔만 더 마시고 얘기할게요.
보늬야, 너 혹시 보험 든 거 있니? 아, 세상이 너무 험하잖아.
선배, 선배! 저 선배한테 꼭 드릴 부탁이 있는데요. 미쳤어, 진짜. 보험 든 돈이 어딨다고. 아, 전화는 또 어디 갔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진짜? 빨리 마.
응. 너 어디야? 어제부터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몰라. 아무것도 기억 안 나.
아이고, 술 먹었어?
응. 일어나 보니까 집 완전 난장판 돼 있고.
뭐? 너 괜찮아? 너 무슨 일 난 거 아니야?
무슨 일이 일어났어야 되는데. 응. 호랑이 띠? 아무 일도 없었나 보다.
아, 글쎄 어딜 간 거야? 진짜 많네, 신보늬.
이제 401호 월세는 다 해결된 거죠?
그럼 그럼. 그나저나 이렇게 잘생긴 동생이 있는지 몰랐네.
근데 저기 제가 월세 드린 거는요, 누나한테는 조금 비밀로 해주세요.
왜? 말 못할 출생의 비밀 뭐 이런 거?
아, 예, 그 뭐 이렇게 충격받을 수도 있으니까.
아유, 걱정 말아요. <laughs> 안 하야 월세만 꼬박꼬박 받으면 뭐 말할 일이 뭐가 있어?
감사합니다.
인상이 좋아서 그런가 낯이 익고 참 괜찮다.
지금 나를 못 알아본 거?
응? 벌써 출시했나? 아닌데? 스토어에 없는데? 아, 죄송합니다. 저희 그 게임 어디서 다운받으셨어요?
Что? Извините, я не знаю корейский. Что она говорит вообще?
아니, 지금 제가 생각하는 게 맞아요, 지금? 예? 아, 이걸 뭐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러시아에서 어제 자정에 출시됐답니다.
벌써 500만 다운로드 됐습니다.
지니어스2 한 달 뒤에 정식 출시인데 어떡해요?
두 사람 소재 파악됐습니까?
예, 그날 바로 출국했습니다. 미리부터 아주 준비를 단단히 했던 모양입니다.
헐, 이거 완전 산업 스파이 아니야? 그 자식들 싹 다 고소해요. 인터폴에 수배 때리고.
정답!
박 변호셨어? 당장 나가봐야 소용없단 말이죠.
최근 들어 규제를 한다고 하는데 자국의 이익에 반하는 일에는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정품 소프트웨어 최다 복제 국가 중 하나니까요.
저 대표님, 지금 신문사에서 계속 전화 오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
아니 글쎄 정식 출시 아니라니까요. 제가 몇 번을 말씀드립니까?
확인되는 대로 바로 드리겠습니다.
지니어스2 출시는 포기합니다.
예?
대표님,
고소해봤자 국제 분쟁에 시간만 끌다가 가처분이나 받을 수 있을지도 불투명하고 무엇보다 짝퉁을 시장에 내놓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 게 오리지널이잖아요.
아니요. Originality는 최초일 때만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이 바닥 뻔한데 보안 구멍난 우리 잘못이죠. 그러니까 책임은 우리가 지는 게 맞습니다.
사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저 애가 셋이에요.
셋째 임신했어요?
예, 어쩌다 보니까. 언제까지 낼까요?
빠르면 빠를수록 좋죠. 사표 말고 새 게임.
예?
자, TF팀 구성합시다. 달림씨, 대건씨 팀장으로 해서 팀별 알파 버전 하나씩 올리세요. 한 달 뒤 지니어스 출시하기로 한 날 새 게임 시연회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지니어스2보다 훨씬 더 훌륭한 게임으로요. 시간은 이틀 드리겠습니다.
아, 저 대표님 이틀.
아, 사표는 4주 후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아저씨, 여기 IT센터 들어설 때부터 가게 하셨죠?
예.
<laughs> 여기 오는 사람들 수다 많이 떨죠. 뭐 괜찮은 기획 같은 거 없어요? 지네들끼리 씹다 버린 껌 같은 거, 그 안에 원석이 있을 수 있거든.
에이, 제일 잘하시는 분들이 무슨.
무시하세요, 헛소리니까.
헛소리라니. 대주주로서 진지하게 회사를 걱정하는 건데. 너 오늘도 한따까리 했다며?
내가?
그래. 너는 기억 못하는, 너만 기억 못하는 그 한따까리. 제발 좀 괴롭히지 마. 그러다 딴 애들도 그만두면 어쩌려고 그래.
오늘이라도 제재팩토리 들어오겠다는 사람 줄 세워놓으면 끝도 안 보일걸?
그중에 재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은 있고 내가 몇 번을 말하니 다 너 같지 않다니까? 몇 달 동안 잡고 있던 게임 하루아침에 싹 지우고 어디 리셋하기가 쉬워?
쉽고 어렵고가 어딨어. 스탑이면 끝나는 거고 go면 가는 거지.
그래, 재수는 0 아니면 1의 세계에 살다 보니까 맺고 끄는 게 아주 정확해. 야무지고 똑똑한 재수가 이번 기획도 아주 잘 해결할 거야, 그치? 어? 아저씨 그거 뭐예요?
아, 1차는 끝났고 PT만 남았다고 해서 떼려고.
야, 저기 어때?
에휴, 수준 뻔하지 뭐. 유치원 학예일 텐데.
야, 너 유치원 애들이 아주 창의적이다. 아저씨 줘봐요. 응.
유준입니다. 5만 원 결제했습니다. 저기 고객님, 저희가 매일 띠별 경품 행사를 진행 중인데 혹시 무슨 띠세요?
소띠인데요.
아, 네. 안타깝네요. <laughs> 오늘은 호랑이띠 고객님께 특별 선물을 증정하는 날이라서요. 주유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보리 씨, 어서 어서. <laughs> 수고했어요. 앉아요. 커피 한잔 하시. 요거. 보리 씨, 내 차 등록증 있잖아.
월급 주시면 드릴게요. 지금 주실 거예요?
그 보리 씨 탈래? 타 그러면 가자.
됐어요. 저 그럼 갈래요.
보리 씨, 지금 가면 후회한다. 앉아봐봐, 앉아봐봐.
사장님, 제 인생 자체가 후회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 얘기 하지 말고, 가봐봐, 가봐봐. 자꾸 그 얘기 하지 말고. 보리 씨, 기억나 이거? 우리 저번에 만든 거 있잖아, 게임. 어? 게임! 출금했잖아. 예선 통과했대.
진짜요?
그럼 내가 비싼 밥 먹고 거짓말 하겠어? 예선 통과. PT 준비해야 돼. 1등 3천만 원. 그리고 쪼주 딱 잡아가지고 계약한다? 어떻게 계약? 대박! 대박! 대박!
아, 진짜? 아, 지금 하게만 너무 극적으로 된다. 그럼 PT 준비 당장 해야겠네요?
해야지, 해야지.
언젠데요?
내일.
내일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이거 자기가 출근 안 하니까 엉망이다, 사무실이.
사장님 잡으러 다니느라 못했죠. 아, 어떻게 하루 만에 준비를 해요, 그렇게 PT를.
아니, 이게 내가 정지됐잖아. 늦게 말했지, 내가.
무리예요. 시연할 영상도 없잖아요. 완성 못해요.
보리 씨, 이제부터 무례해요. 안 돼요. 완성 못해요. 그런 거 아예 생각을 하지 마. 이거 하늘이 주신 기회라니까, 우리한테 정말로. 보리 생각해봐봐. 우리 열심히 했잖아, 여기서. 아, 정말 열심히 만들었잖아, 여기서.
그치? 우리가 대박이라니까. 심사위원들이 아무리 눈이 뼈도 이거 우리가 무조건 1등이야. 1등 3천만 원. 그리고 점수 딱 물어가지고 보닛 월급 딱 주고 나머지는 2부 완성해가지고 우리. 아, 돈 좀 벌자. 응?
아! 그동안 버려뒀던 우리 새끼 살려볼까요?
그렇지! 하고 있어. 나 가서 제일 비싼 비타민하고 앰플하고 사올게.
네.
자, 보닛 돈 좀, 돈.
아, 진짜.
아, 미안해, 미안해. 갖다 줘. 하고 있어. 파이팅! 야, 이거 기절, 기절. 어? 최고, 최고. 수고했어, 보닛. <laughs> 짱!
괜히 헛수고한 거 아닌가 몰라요. 어디 내놓기 부끄러운 퀄리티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최고야, 최고. 이거 우리 내잖아? 우리 무조건 1등이야, 무조건 1등.
사장님, 저 잠깐만 집에 좀 들렀다 갈게요. 우리 순서 2부 중간쯤이니까 조금 여유 있거든요. 네, 갔다 올게요.
씻고 옷 갈아입고 와잉.
네. 아, 사장님, 꼭 양복 입고 오세요. 타이 꼭 매시고요. 아, 그거 계속해서 외우시고요.
어, 알았어.
다음은 KG 네트워크 발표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KG 네트워크 진선우입니다. 이와 같이 저희는 이전의 소셜 네트워크 게임과는 차원이 다른 다양한 컨트롤링을
거기까지.
이상으로 지금까지의 전투 게임과는 레벨이 다른 실제 액션을
됐고.
기존의 레이싱 게임과는 속도감이 다른 그런 한 차원, 두 차원 높은 그런 게임입니다.
다르네. 달라도 몹시 다르게 유치하네.
여러분들은
다음 팀은 스포츠 게임입니다. 대박소프트 원데이님. 원데이님 올라오세요. 원데이님.
아, 네, 여기요. 왔어요. 안녕하십니까. 대박소프트입니다.
원데이 씨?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프리젠테이션의 한 부분입니다.
뭐 요강을 어긴 것도 아닌데 그냥 하게 하죠. 재밌는데. 응?
감사합니다.
그럼 그럴까요? 계속 발표해 주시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너구리 30분만 빌릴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은 너구리를 얼마나 이해하고 계십니까? 너구리는 어떤 동물일까요?
스포츠 게임이라며 동물 퀴즈냐.
제가 이 탈을 써보니까요. 너구리가 어떤 시선으로 세상을 보는지, 그리고 사람들이 너구리에게 어떻게 대하는지 제가 밖에서 보면 안 보이는 것들이 이 탈을 쓰고 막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생각했습니다. 스포츠 게임도 그렇게 즐길 수는 없을까? 동물원에 놀러간 구경꾼이 아니라 직접 철망 안에 너구리가 돼보는 거예요. 선수의 눈으로 보고 선수의 몸으로 플레이하라. 대박소프트의 체험 게임 이프입니다. 이프는 1인칭이라는 게 핵심인데요. 예를 들면 스키 점프처럼 혼자 하는 기록 경기나 검도같이 1대1 경기가 게임으로 구현하긴 쉽겠지만 여럿이 하는 구기 종목도 1인칭의 시점을 잘 살릴 수만 있다면 엄청, 아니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물론 기존에 동작 센서를 응용해 1인칭으로 스포츠 경기를 즐기는 콘솔 게임은 있었죠. 저흰 여기에 하나를 더했습니다. 만약 내가 김연아가 된다면, 만약 내가 박지성이 된다면, 경기뿐만이 아니라 직접 스포츠 스타의 삶 속으로 들어가 그들의 인생을 살아보는 거죠.
VR, VR, VR.
지금까지 대박소프트의 스포츠 인생 체험 게임 이프였습니다. 사실 저희 원대 사장님께서 나오셔서 하셨어야 됐는데 갑자기 급한 사정이 생겨서 <laughs> 제가 대신 나왔습니다. 저는 대박소프트 직원 신본입니다.
그 친구인데요. 얘가 한패면은 저한테 이렇게 전화 못해요. 보니야.
신본입니다.
보니야.
신본입니다.
보니야.
대박소프트 직원 신본입니다.
원래 다른 사람이 나오는 거 규정에 어긋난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워서요. 열심히 만들었거든요. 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보늬 씨! 신보늬 씨 맞죠? 시연의 날 토끼.
설마 달님이 닥달해서 제 뒤 캐신 거예요? 저 정말 산업 스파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오늘 저 정말 대답할 기운도 없어요.
아니 의심할 만 하잖아요.
네, 죄송합니다.
아, 동물에 굉장한 애착이 있으신가 봐요. 아니, 애착이 아니라 집착인가? 토끼. 아니라니까요! 뭐야, 빨리 벗어. 곰에.
네!
너구리에, 호랑이에.
호랑이띠예요? 요즘 호랑이는 없어?
곰은 잘 키우고 있으세요? 호랑이는? 찾았어요?
아니, 그걸 어떻게...
그날 생각나시죠? 아, 고맙다는 얘기 듣자고 한 건 아닙니다. 미안하다는 얘기 듣자고 한 건 더더욱 아니고요.
무슨 말씀인지 잘...
아니, 그날 술 취해서 저한테 무슨 짓 했는지 기억 안 나세요?
글쎄요. 아, 저 약속이 있어가지고. 안녕히 가세요.
아니, 저 신보늬 씨. 아니, 지금 기억이 났는데.
저기요.
응?
응.
왜요? 아, 이사하시는구나. 몇 호?
402호요. 아, 나 몰라요? 아니 뭐 그 뉴스 같은 데서 봤을 수도 있고.
혹시 기자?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난 뉴스 안 봐요. 바바의 범죄에 사고에 테러에. 남의 불행까지 아파하기엔 나 하나로도 벅차거든요. 이사 잘하세요. 아, 뭐 드릴 건 없고 이사 선물. 집에 초 하나쯤은 있어야 돼요. 은근 쓸모 있어요. 신령님, 제 인생에 행운도 없고 한방도 없다는 거 알면서 또 헛된 기대를 품었습니다. 용서하세요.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신령님이 시킨 대로 할게요. 제발 저한테 호랑이 한 마리만 보내주세요. 제 인생의 애구는 못 물리쳐도 좋습니다. 제발, 제발 우리 보라만 살려주세요. 제발 우리 보라만 깨어나게 해주신다면 평생 보라를 못 보고 살아도 참아낼게요. 우리 집인가? 누구세요?
옆집입니다. 그 망치 있어요? 생각보다 성질이 더럽게 컸네.
조심해서 써요.
감사합니다.
왜 무겁냐? 아, 무거워. 아, 나 너무 힘들다. 여기 잠깐만 있어. 무슨.
더 이상은 무리다. 시민사회의 일원으로서의 의무는 여기까지.
아! 아프잖아요.
아니, 이 오밤중에 왜 호랑이를 찾아가지고, 어?
어디 가려고? 절대 못 보내.